서빙 로봇은 이렇게 넓은 매장에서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생각하시는 사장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푸두봇 한 대로 모든 홀서빙 맡긴 매장 세 곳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 소개할 매장은 술 마시러 갔다가 반찬 보고 밥 먹고 온다는 목동 맛집 아자아자 호프. 이곳의 테이블은 13개로 구성되었고 홀 직원은 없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지니가 있기 때문. 원래 홀 직원 두 분이 근무해야 하는데 사장님이 구인난으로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셔서 아드님이 서빙 로봇을 추천해 주셨어요. 아드님 최고! 사장님은 서빙 로봇을 손쉽게 조작하며 사용 중입니다.
편해요. 편하고 사람보다 오히려 더 제가 나은 것 같아요. 찍어주면 다 가니까.
고객님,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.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
두 번째 소개할 매장은 대전 침스 스모크 하우스입니다. 이곳은 테이블 14개로 구성되었고 원래는 홀과 주방 알바 한 명씩 있었는데 글쎄 그 두 분이 하루아침에 안 나오신 거예요. 이런 걸 쨌다고 하죠. 그리고 바로 서빙 로봇을 도입하셨는데요. 지금은 직원으로 인한 스트레스 없이 만족도 최고라고 하셨습니다. 최고!
트레이를 선택 후 테이블 번호를 입력해주세요.
어머, 저기 쓱 피해가는 거 보셨어요? 장애물을 0.2초 만에 인지하고 회피하는 안전한 자율주행 서빙 로봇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매장은 송파 배달 맛집 BBQ 헬리오시티점입니다. 테이블 12개 정도 운영 중이고 제가 갔을 때는 카운터 직원 한 분과 주방 직원 두 분이 근무하고 계셨어요.
어? 그러면 홀은요?
푸두봇이 홀서빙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. 푸두봇은 최대 7개까지 트레이를 구성할 수 있고 52kg까지 거뜬하게 운반할 수 있는
천하장사 만만세
직원입니다.
아, 서빙 로봇은 큰 매장에서 여러 대 사용해야 좋은 거 아니야?
네, 아닙니다. 작은 매장도 푸두봇에게 모든 서빙 맡기면 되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. 오늘도 세 곳의 푸두봇들은 매장 홀을 지키며 열일 서빙 하고 있습니다.
서빙로봇 최고! <laughs>